그 다음에는 이제, 어휴, 시간이 많이 됐네. 악의 발단. 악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악은 창조되지 않았으니까 없는 거죠. 창조되어 있는 거잖아요. 내가 변질되어 있는 그 악인인데 악인이라고 창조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죠. 처음부터 악인으로 창조된 사람은 단지 변질되었을 뿐이지. 그러니까 천사도 천사일 뿐이지 악하고 선한 거 이건 어떤 뭐랄까요? 성향이라 그럴까? 그 선택한 거죠. 악과 선을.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되는 건 여러분들의 눈에 이 시간에 악이 보일지라도 악은 있는 거다 없는 거다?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가 살았는데 아, 나는 정말 악하게 살았어. 가슴을 계속 치면서 아, 정말 악해. 이러면서 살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악은 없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또 저 사람 너무 악한 행동을 나한테 했어. 그래서 내가 계속 그 악한 행동을 내가 기억하면서 가슴을 이렇게 치면서 살아. 없는 걸 가지고 가슴을 치면서 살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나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악은 없는 거니까 어떻게 해야 돼? 빨리 내 기억에서, 나의 삶에서, 나의 모든 그 전존재에서 없는 것을 이렇게 자꾸 던져버려야겠죠. 근데 어떤 사람은 잘못 생각해서 한평생 살아오면서 너무나 그 슬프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것들을 계속 되새기면서 살아. 이게 이제 악한 거라면 악을 되새기면서 살아. 이 사람이 어떻게 될까? 우울증에 당연히 걸리겠죠? 우울증에 누가 걸려?
슬프고 고통스럽고 괴로운 거를 계속 반복하면서 기억해내면 어떻게 돼? 슬픈데 그게 습관이 되면 우울증도 이제 습관인 거죠. 그 악습이 내 안에 있으면 우울증이 되겠죠. 그거를 제거하는 방법은 뭐예요? 우울증. 우울증은 이제 대부분 세상 사람들은 벗어나기 힘들다고 이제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걸 알면 악은 없는 거고 그걸 계속 기억하면서 할 이유도 없어요. 무슨 이유가 있어요? 여기서 뭐가 나온다고? 상대방, 주변 이웃 사람들에게 있는 그 악도, 내 안에 있는 악도 없는 것이니까 없애버리는 거고, 그래서 기억하지도 않고, 단지 이제 내가 악행을 저질렀으면 충분히 뉘우치고 회개하고 성사를 보고, 그거로 인해서 내가 그 입은 상처들도 있고 악습도 있다면 하느님의 능력으로 그 부분을 치유받으면은 그것으로 다 되는 거죠. 그걸 계속 그래 내가 좀 더 양심적이고 제대로 잘 뉘우치기 위해서 좀 더 노력하고 노력해서 이걸 제대로 뉘우쳐야지. 그래서 계속 곱씹으면서 살아야지. 이게 우울증으로 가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에 제가 이런 표현을 지금 많이 하는데, 내가 항아리라고 하면 항아리에 생수를 받아서 성수를 받아서 거룩한 사람이 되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에 꾸중물들, 막 온갖 더러운 물들, 오물들을 여기 받아들여서 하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내 안에는 여러분들이 자유의지가 있고 선택할 그 자유가 있으니까 어떤 더러운 것도 악한 것도 내가 허락을 안 하고 내 기억에서든 내 몸에서든 뭐 영적인 것에서든 완전히 제거해버리고 하느님의 것, 선하고 사랑스러운 것만 간직해서 살면 어떠한 어려운 처지에서도 이 사람은 어떤 거를 기억하면서 살겠어요? 사랑스럽고 선하고 행복하고 기쁜 것이 사람들 안에는 계속 나오겠죠. 이게 이제 우울증에서 벗어나는 방법이기도 한 거예요. 그리고 악을 우리 안에서 제거하는 방법이기도 한 거야.
그래서 이제 악이라고 하는 거는 보여도 일시적인 현상이고 일시적으로 보이는 거야. 근데 이거에 대해서 누가 악행을 했다고 분노하고 미워하고 저주하고 그러면서 막 씩씩대면서 살 이유가 있다? 이건 없는 거에 대고 막 그런 거니까 좀 이 원리를 다 안다면 좀 어리석게 보이겠죠? 좀 우스워. 저 사람 있지도 않은 걸 가지고 왜 저렇게 마음을 다 쓰고 저렇게 힘들어해? 이상한 거죠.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언제 악이 발단돼? 어떻게 생겨? 악이 언제 생기느냐면은 이 성경에 보면은 그 모습이 잘 나타난 게 있어요. 어디서 나타나냐면은 예수님께서 어느 회당에 들어가셨는데 거기서 어떤 사람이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려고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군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한 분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지극히 거룩하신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 당신께서 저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느님의 이름으로 당신께 말합니다. 저를 괴롭히지 말아주십시오. 여기에 이제 그 악의 모습이 보이는데, 이 더러운 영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잘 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렇게 하죠. 이게 악의 모습인 거예요. 내가 언제 악해져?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 때. 언제 악이 발생해? 하느님과 상관없이 사는 그 상태가 악의 모습인 거예요. 그러니까 악은 순간적으로 생기고 순간적으로 없어지겠죠. 다시 얘기하면은 내가 하느님과 상관없이 사는 상태는 악이죠. 근데 어느 날 그렇게 살았던 것을 뉘우치고 뭘 해더라도 하느님과 함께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 안에 악이 제거된 거죠. 발생했다 없다, 발생했다 없다 막 이게 이 현실 안에서 일어나겠죠. 그러면 이거는 나에게도 그렇지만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러겠죠. 그러니까 나에게 있었다가 없어지고 저 사람에게 있었다 없어지고 막 이런 차이가 있겠죠.
그런데 이게 이제 있어요. 내가 악한 상태로 오래 지속해서 살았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깨닫고 이 악한 상태에서 하느님 없이 산 상태, 이거를 이제 큰 의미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세세하게는 더 자세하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어느 날 내가 이제 그렇게 오래 살다가 뉘우치고 다시 하느님과 함께 살려고 해. 이게 쉽게 돼요, 안 돼요? 이 악습이 이 사람 안에 있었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고, 또 이런 상태에서 하느님과 함께 살려고 하면 이 사람은 엄청난 고통을 느껴요. 너무나 어려움을 많이 겪으면서 그거를 극복해 나가면서 하느님께 나아가야 되는 거를 현실 안에서 그걸 보고 있을 거예요. 자기 자신 안에서도. 그런데 이제 악한 상태에 있다가 빨리 벗어나면 그건 쉽게 쉽게 벗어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일상 매일같이 어쩌다가 한번 예수님께, 예수님, 제가 생각과 말과 행위로 악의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이 무엇이 있으면 알려주십시오. 뉘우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이 기도를 내가 가끔 이렇게 한다면 악에 머물러 있는 상태에 있다가도 이 기도를 하는 순간에 벗어나겠죠. 그러면 쉽게 벗어날 수 있겠죠. 근데 이걸 모르고 내가 그냥 계속 살았어요. 근데 아까 보니까 양심이 훼손됐는지도 모르면서 계속 거기서 살다 보면 오래됐으면 여기서 벗어나려면 어렵죠. 그러면 이제 사람과 천사들의 사이를 보겠어요. 천사들은 어때? 하느님이 누구신지 잘 알았죠. 잘 아는데도 확실한 계획을 가지고 아주 결정적으로 고의적으로 확고하게 하느님을 떠났죠. 근데 그래서 이제 타락한 천사들, 이 타락한 천사들이 죄를 용서받지 못하는 거는 하느님이 그 타락한 천사들의 죄를 용서해 주지 못해서가 아니고 그들이 선택한 것이 확고하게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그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 특성에서 그 죄를 용서 못 받겠죠. 근데 이 타락한 천사들이 잘못한 게 천사들 중에는 정말 큰 힘을 가지고 있는 천사들이 있어요. 아무리 큰 힘을 가지고 있어봐야 하느님의 전지전능하심하고는 안 되겠죠. 그리고 우리 인간도 하느님과 일치가 된다고 하는 거는 하느님의 전지전능하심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인간의 그렇게 놀라운 거예요, 인간이. 그러니까 이 타락한 천사들은 어리석게도 하느님의 나라를 차지할 수 있다. 자기들이 차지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한계가 있는지를 모르고. 그리고 이 타락한 천사들은 하나님 나라를 파괴하고 차지하기 위해서 인간들을 유혹하고 거짓으로 유혹하고 그래가지고 그 피해를 주면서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그 어리석은 생각을 하고 있는 이 타락한 천사들이 완전히 무효화된 거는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이 악을 완전히 제거해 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으로는 이 악의 무리들이 힘을 쓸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왜 지금 이런 상황에서 타락한 천사들이 이 세상에 그 악행을 저지르도록 남겨두고 있는가? 왜 제거하지 않는가? 이런 질문이 있죠. 이 질문에 대한 거는 다음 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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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가요? 그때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죄는 어떤가? 사람은 타락한 천사처럼 의도적으로 적극적으로 죄를 짓는 경우가 아주 극히 드물어요. 대부분 의도하지도 않고 좀 잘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돼서, 나약하고 잘 몰라서 또 그냥 우발적으로 죄를 짓는 경우가 많아요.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뉘우치려고 하는 것이 있고 뉘우칠 기회가 있죠. 바오로 사도 많이 말씀하신 것처럼 원하지 않으면서 죄를 짓고, 잘하려고 하는데 잘 안 돼서 죄를 짓고, 그러니까 의도되지 않은 거니까 회개하는 마음이 인간에게는 있어요.
이게 이제 천사와 사람의 지은 죄의 차이인 거예요. 여기 이제 확실히 드러났죠? 루카복음에 나오는 그 되찾은 아들, 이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자기에게 들어올 유산 달라 그래가지고 아버지 떠나서 아버지와 상관없이 살다가 거의 죽을 것 같아서 어떻게 해요? 뉘우치죠. 아버지한테 가면은 살 수 있겠다고. 그래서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도 없습니다. 저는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하고 뉘우치면서 아버지께 들어오죠. 이게 인간과 천사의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천사의 죄와 인간의 죄는 구조적으로 달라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이 악해지면 악인이 되고 죄를 지으면 죄인이 되지만 그래도 사람인 거예요. 천사도 악해져서 마귀도 되고 악마도 되고 또 이렇게 사탄도 악령이라고도 부르지만 그 존재는 천사인 거예요. 그래서 악은 창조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느님의 영원성에서 이렇게 보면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일시적인 현상이고 일시적으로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 악이 이제 우리 안에서 어떻게 활동하느냐면은 언제든지 숨어서 없는 것처럼 우리 주변에 있어요. 그러다가 방심해서 빈틈을 보이면 공격을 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거는 없는 것 같아도 언제든지 있다는 거를 기억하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방심하지 말고 악의 유혹에 경계를 해야 돼요. 근데 이렇다고 막 또 이제 여기 소심증 걸리고 막 그래서 막 이렇게 살면 안 되겠죠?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경계한다는 건 뭐냐면 악이 나를 어떻게 유혹하고 힘들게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악은 언제 힘을 못 써요?
내가 알아차린 순간이면 악은 그냥 뭐 없는 거하고 똑같아. 근데 내가 잘못 알고 있고 혼란스러워할 때, 그래서 방심하거나 그 이성적으로 많이 흔들려졌거나 흥분돼 있을 때 악은 이 기회를 틈타가지고 거짓으로 유혹을 해요. 근데 그 순간이라도 내가 알아차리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악이 왜 악해졌나, 악이 왜 발생했나, 이거에 이제 또 천사들이 왜 악해졌죠? 왜 갑자기 하나님 뜻대로 잘 살다가 왜 그럴까? 천사들이 악해지게 된 이유는 성경에 보면은 사람을 시기 질투해서. 왜 사람을 시기 질투할까? 여러분들이 이런 모습을 보면 아마 또 놀랄 거예요. 하느님께서는 사람을 천사들보다는 조금 못하게 만드셨지만 사람들에게 영광과 존귀관을 씌워주셨어요. 그리고 당신께서 창조하신 피조물들을 사람들이 다스리게 하셨어요. 모든 만물을 사람들의 발 아래 두셨어요. 천사들 중에 일부가 이런 하느님의 계획을 못마땅하게 생각해서 사람을 시기 질투한 거예요. 이것이 이제 히브리서, 시편, 지혜서에 나온 거예요. 천사들이 사람들의 지배를 받고 사람들의 발 아래에 있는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악해진 거예요. 악하게 된 천사들이 사람들을 유혹해서 악하게 만들고 또 사람들을 시기 질투해서 괴롭히고 그러면서 이 시기 질투에 빠진 천사들이 여기서부터 또 악이 발생한 거예요. 이게 또 이제 악의 발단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유혹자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는데 하느님의 말씀에는 거짓이 없어요. 그런데 이 타락한 천사들, 악은 하느님의 거짓말장이다라고 사람들을 유혹을 해요. 우리 창세기에 봐도 아담과 하와를 어떻게 유혹을 했어요? 하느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들면서 유혹을 했죠. 너희들에게 이걸 먹으면 더 좋은데 뭐 이러면서. 그래서 이제 하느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드는 게 그 악의 그 역할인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유혹해서 거짓말을 하고 그러는 것이 또 악의 모습이고, 이걸 종합해보면 악의 대표적인 행위는 뭐냐면은 사람을 거짓말로 유혹해서 하느님께 불선명하게 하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마귀라 그럴까? 악하고 대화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 창세기에서도 아담과 하와가 악하고 대화를 하면서 유혹에 빠지죠. 왜 빠지느냐 하면은 이 유혹자, 이 악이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그러는 거는 긍정도 부정도 하지 못하게 이렇게 그 질문을 던져요. 뭐냐면 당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에게 빵이 되어라고 해보시오. 이렇게 하는 순간에 하느님은 이렇게 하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하는 순간에 그 악의 유혹에 빠져드는 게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도 말할 수 없는 이 질문을 예수님께서 그 어디죠? 광야에 가셨을 때 계속 그런 질문을 던지는 거야. 뭐냐면은 아담과 하와에게도 너희가 하느님처럼 될 것이다. 근데 하느님처럼 우리는 될 거잖아요. 하느님 닮았으니까. 근데 그렇게 얘기하기도 아니라고도 얘기하지 못하는 그 질문을 던져서 유혹해서 끝내 어떻게? 하느님을 거짓말장애로 만들어 놓는 거야. 여러분들이 악의 유혹에 빠지면 어떻게 돼? 하느님을 거짓말장애로 생각해서 빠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악을 우리가 유혹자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람의 죄와 타락이 하느님을 의심하게 만드는 거짓된 유혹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 부분을 이제 예수님의 공생활을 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유혹받은 거, 그 내용을 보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악은 따를 수도 안 따를 수도 없는 교묘한 거짓말로 예수님을 유혹했어요. 빵의 유혹도 그렇고 하느님을 불신하게 하는 시험하는 유혹도 세상의 부귀영화도 이러한 악의 유혹에 아담과 하와는 원죄를 지었어요. 넘어갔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꿋꿋하게 서셔서 이 공생활을 시작하기 전에 이미 광야에서 악을 물리치셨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 4,000년 동안 하느님께 대들고 대들고 그러면서 하느님을 잘 따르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죽기까지 순종하면서 악을 이기셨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필리피서에 나오는데 예수님은 하느님의 모습을 지녔지만 당신 자신을 낮추셔서 십자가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이름 앞에 하늘과 땅 위에 있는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피조물들이 모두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미 이 세상의 악을 물리치셨어요. 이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세상의 악을 물리치면서 하느님 나라를 건설해야 되고 선한 나라로 건설해야 될 거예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